아이템!
먹자!
입니다. 형 길드 관리 좀 해라!
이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진짜 길드장 형 이름도 없는 길드잖아.
죄송합니다.
어?
아, 죄송합니다. 요즘 바빠가지고 잘 못 들어와요.
<laughs> 뭘 바빠요. 하나도 안 바쁘잖아. 사실 빅민 형 여러분들 빅소식, 빅민 형이 드디어 운동을 했습니다.
요즘 얼마나 바쁜데. 나 일상 하루살이라고. 아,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자, 운동을 안 하던 사람이 하면 힘들죠. 자, 일단은 오늘 형 뭐 할 거냐면, 저번에 형 채널에서 그 형이 현질 그 배드워즈 했었잖아.
응. 어, 어.
그거는 뭐 연승 연패로 안 치기로 했었으니까 이번에 저번에 저희가 2연승을 배드워즈 했었죠.
어.
제 채널에서.
오케이, 오케이. 그건 연승 안 치는 거였으니까, 우리 건.
그치. 그 연승을 한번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형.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et it, let's get it.
근데 파티 거셔야죠. 걸었네요?
파티 받았잖아요.
받았구나, 아까.
지금 형, 지금 피곤해서 정신이 없어요, 형.
아, 머리에 피가 안 돌아.
<laughs> 돌아야지, 형. 오히려 더 돌아야지.
아, 이제 나 탈진할 것 같아.
<laughs> 자, 저기 예전에, 탈진을 많이 했었어요. <laughs> 헬스 갔다가 오면은 사람이, 그냥 기절해, 기절.
아, 여기서 풀어야지.
자, 또 싸움을 하다 보면 형이 엔돌핀 돌 거야. 인정? 뭐야, 나 왜, 뭐지? 24개가 됐지, 이거? 오, 뭐야.
바로 뱉어버리고요.
아니네? 나 버그였어, 방금. 나 방금 금 막 복사돼가지고 24개 있었는데?
헛!
자, 일단 저 형은 싸우러 갈 거기 때문에 무조건. 형, 옆에 섬에 이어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No! 나는 직진! 앞만 보며 간다!
어휴, 이 사람들. 어휴, <laughs> 지금 우리 팀 철 먹는 대전 지금 난리 났네.
도도도도도도! 헛! 헛! 나는 다이아를 없어! 누가 먹었어 이미.
우리 팀 형 지금 철만 먹으려고 지금 난리 났어.
아, 그래?
<laughs> 뭐야? 아, 이상해, 우리 팀!
왜? 또 잠수 타 설마?
우리 팀에 아니, 화염구 던졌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설마 또 트롤이야?
아니야, 근데 화염구 던지고 갑자기 설치해. 아, 이거, 이 안쪽 블럭을 바꾸자고?
나이스. 에메랄드 먹은 애가 나한테 싸움 걸어서 내가 죽였더니 에메랄드 따내 거.
나 순간 깜짝 놀랐네요, 여러분들. 트롤인 줄 알고. 그러니까 캐기 귀찮으니까 그냥 화염구로 던져서 부셔버렸어. 근데 화염구 비싸지 않나? <laughs> 왜 굳이 그런 방법을?
아이고, 엄청 비싼데요? 그 철 많이 드는데.
50개 드는 걸로 아는데.
아, 큰일 날 뻔했네.
우리 팀 방어형인데 완전?
이 형, 저 형만 밖에 나가 있거든요?
그러네. 완전 꿀이다. 그러면 쟤네들 방어시키고 우린 막 나가 놀면 돼.
<laughs> 형, 그러면은 또, 뭐라 한다.
아니, 우리 팀 방어팀이 있으니까.
사람들, 아, 빅민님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닌가요?
어?
이러면서 이제,
아니, 방어팀이 있으니까. 어. 있어.
그치. 그래서 그런 거지?
그럼, 다 전략이지. 얘, 나한테 리벤지 하려고 돌검 들고 왔네, 치사하게. 야, 그렇게 이기고 싶었어? 하지만 내가 이기고, 내가 이김.
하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지?
<laughs>
뭐, 리벤지 당할 뻔했지만 이겼죠?
내가 이겨버리고, 또 이거 다, 에메랄드 하나 뺏고 도망가는 중.
자, 일단 저는 오랜만에 다이아몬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빅민 형이 공격력은 좀 높긴 해요. 방어력이 아예 빵이긴 한데 거의 제로에 가까운데.
뭐라고? 누가 얄미워? 누구 끝내줄까? 딱 말해.
응? 형이 끝내고 싶어서 끝내. 옐로우가 형한테 덤비지 않았어?
옐로우가 자꾸 나댔어. 옐로우부터 혼내줘야겠다.
자, 일단 저는 오랜만에 다이아몬드를 먹고 여기다 또 함정을 걸어봅시다. 우리 팀 여기 집안에 3명 있어.
하고, 따, 따.
아니다. 강화된 갑옷 걸고 하나 다시 먹고 와서 저거 걸자 저거. 응?
누가 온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응, 아니 안 왔어. 왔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그리고, 혹시 모르는 이것까지 사주고.
여기 진짜 부셔. 야, 아 이거 하다 말았는데? 방어 하다 마셨네?
자, 쓱, 쓱, 쓱.
진이야 나대지 마라.
가자! 하나 끝내러 가볼까? 하나 끝내러 가겠소? 나한테 싸운 거는 옐로우를 끝내러
오케이. 아, 방어 하다 마셨네. 다 한 것도 아니요. 하다가 말았어.
옐로우에게 가겠소?
아니 결국 이거 왜 부신 거야 그럼?
뭐야, 옐로우도 엄청난 방어 애들이야.
아 그래? 방어만 해?
하지만 침투?
아, 우리 팀 화염구로 지금 상대편 노리고 있다.
깨버리기! 깨버리기!
그렇지, 잘했다.
깨버리기!
역시 공격력은 높구만 빅민.
예. 예. 그 다음에 나랑 같이 옐로우를 쳐들어갔던 저 그린 끝내러 갔다 올게요.
방어력이 뭐야, 그린은 왜 갑자기 마음에 안 들어?
그린이 나랑 같은 타겟을 노렸어. 그래서 쟤네도 옐로우의 자원을 노리러 올 거란 말이야.
아, 그러네. 형이 형 없애버려.
이렇게 끝내고 올게.
자, 일단 저는 집안에서 좀 집안일 좀 하고요. 지금 방어랑 제가 좀 다 해놨기 때문에 이제 저는 좀 나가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갑옷도 금으로 끌어주고.
이게 아닌데. 블루가 온다! 블루가 온다! 블루!
블루온다고? 그린인데?
이건 블루야, 블루 위에.
아, 블루구나.
이건 난 지나갈게, 일단.
우리 팀이 쐈나? 아닌가? 안 쐈나?
아, 안 되겠다. 블루부터 끝내야겠네. 이것들이!
형 블루 다시 내려가서 형한테 가는 것 같은데?
나한테 간다고? 안 돼. 나한테 오면 안 돼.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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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오케이, 우리 팀이, 오와, 화염구 썼는데 살았네?
블루 이것들 안 되겠구만. 나 블루부터 끝낸다.
팀아, 아니.
얘네도 수비야, 블루. 다 수비야, 얘네.
오케이, 밀었다. 아, 밀었는데 떨어졌나? 살았나? 살았나? 저 사람 산 것 같은데?
블루 깨버리기! <laughs> 블루 깼어, 괜찮아.
죽었나? 내가 떨궜던 것 같은데, 떨궜겠죠? 죽었겠지? 아, 죽었겠지. 블루 2명 남은 거 보니까 죽은 것 같다.
오케이, 일단 블루 끝냈고요.
저기요, 저 좀 나와주세요. 저도 블럭 좀 먹읍시다. 저, 친구. 아니, 잠수를 타, 얘 또. <laughs> 아니, 철검에다가 지금 완전 다 드셔놓고. 그래도 뭐 방언 잘하니까. 저 형 뭐해, 지금. 완전 싸움에 심취했는데?
이제 그린 혼내줘야 되는데, 이제. 아, 이거 그린 녀석들, 이거.
자, 일단 5개 있고, 나도 이제 싸우러 가보자.
그린 녀석들 좀 얄미운데요?
아니지, 형. 잔당 처리해야지, 블루. 우리 복수당할 수도 있다고. 그린은 천천히 부셔도 돼. 뭐야, 하해? 형, 뒤에 그린!
Hi.
뒤에 그린!
이런. 아!
우리, 아이고, 그냥 떨어졌는데, 우리 팀이 떨궜어, 그린. 화염구로.
오케이.
블루 2명 어디 갔냐? 블루팀, 형, 블루랑 옐로우 2명 있어. 형이 다 부신 거 아니야?
부수고, 난 바로 딴 데 부수러 갔지.
사람들이 다 살아있나 본데? 어딨지? 이 사람들?
<laughs>
조심해야 한대. 집 조심하고 일단은 저도 이렇게 사주고, 도구를 많이 사야 돼. 도구 사고, 그리고 형 황금사과도 사.
당연, 당연.
그래야 돼.
지금은 자원이 없으므로 일단 갑니다.
일단 저는 남은 자원은 여기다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전 에메랄드를 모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팀이 여기 위에다 왜 쌌을까요?
연승.
아, 저기
아니? 복수당했는데 쟤네? 딴 애 잔당한테? 나이스? 이게 웬 떡?
아니야. 우리 팀이 잡은, 우리 팀 부순 거야.
아, 우리 팀이 부순 거구나. 오케이, 이게 웬 떡?
아, 우리 팀 잘한데? 다 부수네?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연구.
갑분싸?
자, 이 사람 지금 내가 블루 한 명 어딘지 알거든? 여기 위에 있어. 지금 블루 기지 위쪽에 있거든요?
갑분싸, 갑분싸.
이 사람 내가 잡아야겠다. 그린도 여기 있다.
역시 제대로 하면은 우리가 다 이기네.
아, 뭐야 이거. 저 사람 없애러 가야겠다, 이쪽에서.
이렇게랑 보자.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슥슥. 슥슥, 슥슥.
옐로우를 끝내러 가볼까?
슥슥.
아니다, 그린부터 끝내야 되는데 그린 너무 많이 나와 있어.
슥슥, 슥. 어디까지 가세요? 저기요! 어디까지 가시냐고? 어?
옐로우 기지에 왜 이렇게 사람들이 있지? 싸우고 있나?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잡았다. 마지막 남은, 뭐야 이거? 오, 나의 킬 그거군요.
옐로우.
오케이. 마지막 남은, 형, 마지막 남은 블루 잡았다.
뭐야, 옐로우 있는 거 우리 팀이었어. 근데 이제 옐로우랑 그린이 특히 위험해.
오, 뭐야? TNT 얻었고요. 나이스. 뭐야 얘네? 너 뭐야? 뭐야 얘네 나 공격해. 뭐, 이 녀석들이 이거 누가 나한테 풀었다 이거.
누구야, 누가 그랬어?
누구야? 그린인가? 그린이다, 그린. 그린 나 잡으러 온다.
이 녀석들.
미안하지만 죽을 생각 없다.
그린을 주제.
미안하지만 나 자원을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빠.
형, 그린 블루팀 기지에 있다.
옐로우 하나 발견.
한 명.
오케이, 나 옐로우 돌아서 우리 기지로 온다. 이게 넌 끝났다. 나 발견을 해버렸다 너. 옐로우야. 감히 우리 기지로 오려고?
뭐야, 이 형 다이아가 인데? <laughs> 뭐야 이거.
이것들이 이 옐로우 일로와. 옐로우 내가 끝낼게. 이 녀석 일로와.
오케이, 끝내버리세요.
이게 또 기지 세우네 이게?
자, 일단은 저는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
저 활 있다 활. 이런 얄미운.
연구 많이 사, 연구 많이 사고, 이걸로 이제는 그게 없지. 침대는 없으니까 황금사과만 잔뜩 삽시다.
잘 가시고요 옐로우님. 바이.
그리고 양털 많이 사고, 블럭용.
팀 업그레이드 시켜주고요. 내가 나이카 업그레이드 해줄게.
오케이, let's go.
어? 뭐야, 나 다이아 있는데요? 왜 안 된대?
응?
됐다. 보호했다 보호.
우리 집에서만 되나?
했어 했어.
오케이, 오케이. 제 그린 발견.
이렇게랑 나머지는
아, 살았네. 아, 이 사람이 이거.
이거 사주고.
자기 쪽 기지에 있네. 슥.
호잇!
아, 까비. 블루, 형, 그린 기지에 있다.
그린 기지? 오케이.
2명 정도 있는 것 같다. 뭐야, 우리 팀 연결 끊겼어.
그린 기지에 나는 제보 감사합니다.
슥.
감사합니다.
저, 여기 3명 있어.
그린 기지?
오케이, 한 명 잡고.
여기 있다.
2명 잡고.
하나 남았어, 하나! 마지막 마무리!
오케이, 마무리까지.
어? 안 되는데요? 어, 됐다. 오케이! 이지. 아, 너무 쉽다.
너무 쉽다.
뭐야, 우리 7kill 5kill이야. 킬 겁나 많이 했어, 우리가.
와, 형 너무 쉽다. 정말.
아이템 먹자.
먹자.
아, 이제 너무 쉽네.
아이템 먹자.
제대로 하니까, 이거. 에이.
오케이, 끝내버렸고요. 저번에 빅민형 채널에서는 그건 안 치는 걸로 하면 3연승이고,
이지. 그거는 캐시를 보여드리기 위해 우리가 시간을 허비했으니까 연습 게임이었지.
그치. 그런 걸로 하고, 하자고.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해봤던 배드워즈 저는 약간 수비 쪽 담당을 좀 했고요.
그럼.
빅민 형은 공격 담당을 했네요. 저도 그래도 마지막에 3명은 제가 처리했습니다. 일단 우리 팀이 다 부셨어. 침대는 우리 팀이 다 부셨습니다.
맞아.
일단 빅민 형이 3개 부쉈나?
내가 두 개. 우리 팀에 하나.
형이 2개, 우리 팀에 하나. 하나는 뭐지? 아, 하나 우리 침대지?
어? 하나 우리 거요. <laughs> 우리 거 부수면 안 되지.
하나 우리 거지. 우리 건 아무도 안 부쉈지? 맞다. 자, 이렇게 해서 뭐 우리 레드 팀이 다 부셨고요.
맞아.
제가 마지막 마무리까지 피날레로 했기 때문에 완전 레드 팀의 캐리였다. 완전
나는 나름 랭커에게 배운 전략대로 하는 거야.
아, 그치? 그런 거지?
무조건 공격.
근데 랭커분들은 형 잘하니까, 2대1도,
나도 잘했거든. 나 가자마자 다 잡았거든.
아, 다행이네. 졌으면 형 막 또 막 짜증냈을 거.
졌으면 갑분싸. <laughs>
졌으면은 아마 그대로 그 사람들이 우리 기지에 왔었을 거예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뭐 이렇게 해봤던 배드워즈. 저희가 연승이겠죠? 연승, 3연승이고요. 다음번에도 한번 1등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드워즈 너무 좀 쉬워졌다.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죠. 그럼 이만.
이지. 끝.
끝.